여러분, 우리가 매일같이 쓰는 이 AI 있잖아요. 이 뒤에 어마어마한 비용이 숨어 있다는 사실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? 우리가 그냥 무심코 에이아이한테 질문 하나 딱 던질 때마다 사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거대한 에너지 위기가 꿈틀대고 있거든요. 네, 오늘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. 에이아이가 일으키는 전력 위기, 그리고 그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완전히 새로운 골드러시에 대해서 한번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. 에이아이의 가장 더러운 비밀이라 뭘까요? 그건 바로 에이아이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전기를 집어삼키는 말 그대로 전기 먹는 하마라는 사실입니다. 이 엄청난 비밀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은 물론이고 투자지도까지 완전히 바꿔놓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이 숫자 좀 보세요. 플러스 백십 퍼센트. 와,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, 그러니까 불과 오 년 만에 폭증할 걸로 예상되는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증가율이에요. 사백사십팔 테라와트시에서 구백사십오 테라와트시로 뛴다는 건데 이건 그냥 증가가 아니라 말 그대로 폭발이죠. 우리가 지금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규모의 전력난이 정말 코앞까지 닥쳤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서 살펴볼 겁니다. 첫 번째, 에이아이의 전력 수요가 도대체 왜 이렇게 문제가 되는지 그 더러운 비밀을 파헤쳐 보고요. 두 번째, 여기에 대한 워싱턴의 아주 파격적인 해결책을 분석해 볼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빅테크 기업들이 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바꾸고 있는지 그들만의 전력 쟁탈전을 들여다볼 거고요. 마지막으로 이 새로운 골드러시에서 과연 어떤 투자 기회가 생겨나고 있는지까지 순서대로 짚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비밀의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도대체 AI 붐이 어떻게 지금껏 없었던 전력 수요를 만들어내고 있는지, 그리고 왜 기존의 우리 전력 시스템이 이 무서운 속도를 감당하지 못해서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는지 그 속사정을 자세히 들여다보죠.
이 모든 문제의 진원지, 그라운드 제로가 바로 여기입니다. 미국 최대 전력망인 피제이엠인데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 무려 육천칠백만 명이 사는 열세 개 주와 수도 워싱턴 디씨의 전기를 책임지는 곳이에요. 그런데 문제가 뭐냐? 바로 이곳에 아마존, 구글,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가 아주 빽빽하게 몰려 있다는 거죠. 그 결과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냐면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에 이 지역에서 대규모 정전, 즉 블랙아웃이 올 수도 있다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. 이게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.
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 정부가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? 그래서 이제 워싱턴이 내놓은 아주 과감하고 어떻게 보면 좀 파격적인 해결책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입니다.
이 계획이 앞으로 전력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이 긴급 전력 경매라는 아이디어입니다. 이거 정말 흥미로운 방식인데요. 복잡한 정책을 아주 쉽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런 거예요. 에이아이로 돈 버는 빅테크 기업들한테 어이, 당신들이 쓸 전기는 당신들 돈으로 직접 만들어서 쓰세요 라고 하는 거죠. 이 기업들이 십오 년짜리 장기 계약을 걸고 경매에 참여해서 그 돈으로 새로운 발전소를 짓는 자금을 대라는 겁니다. 이 계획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딱 세 단계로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어요. 첫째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경매에 참여해서 입찰을 합니다. 둘째, 이들이 낸 돈으로 새로운 발전소를 짓고요. 그럼 셋째, 늘어난 전력 공급 덕분에 전력망 전체가 안정되는 거죠. 어때요? 아주 명쾌한 해결책 아닌가요? 이 정책의 진짜 핵심 동기는 바로 이 인용구에 다 담겨 있습니다. 그러니까 AI 때문에 전기 사용량이 폭증해서 우리 같은 일반 시민들의 전기요금까지 덩달아 오르는 상황은 막겠다는 거예요. 한마디로 에이아이로 이익을 보는 기업이 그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도 책임져야 한다는 원칙을 분명히 한 거죠.
자, 이렇게 정부가 판을 깔아주니까 빅테크 기업들의 움직임이 더 빨라졌습니다. 이제는 단순히 정부 정책에 대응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아예 미래 에너지 패권을 잡기 위한 아주 치열한 쟁탈전을 벌이고 있어요. 지금부터 이 거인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.
가장 먼저 크게 움직인 건 바로 구글입니다. 무려 사십칠억 오천만 달러, 우리 돈으로 육조 원이 넘는 돈을 들여서 인터섹트 파워라는 에너지 회사를 그냥 통째로 사들였어요. 이건 단순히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겠다는 차원을 넘어서는 겁니다. 발전소부터 에너지 저장 그리고 공급망까지 이 모든 걸 직접 컨트롤하겠다는 엄청난 선언인 거죠. 아마존의 전략은 좀 다릅니다. 바로 다각화인데요. 한편으로는 세계 최대 규모의 태양광 저장 프로젝트를 인수하면서 재생에너지에 발을 담그고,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같은 원자력 기술에도 아주 과감하게 투자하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재생에너지와 원자력을 양손에 쥐고 미래 에너지 포트폴리오를 빈틈없이 짜고 있는 겁니다.
메타는요, 원자력에 그야말로 올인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빌 게이츠가 만든 테라파워나 비스트라 같은 내로라 하는 원자력 기업들과 손을 잡고 무려 육 점 육 기가와트의 전력을 확보했는데요. 이 정도 규모면 웬만한 중소국가의 총 발전량과 맞먹는 수준이에요. AI 경쟁의 승패가 결국 원자력에 달려있다고 판단한 거나 마찬가지죠.
바로 이 슬라이드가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빅테크 기업들에게 에너지는 더 이상 매달 꼬박꼬박 내는 공과금이 아니에요. 이제는 AI 사업의 성패를 좌우하고 더 나아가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전략 자산이 된 겁니다.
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의 흐름을 읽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겁니다.
자, 이렇게 거대한 변화가 일어난다는 건 필연적으로 새로운 투자 기회가 만들어진다는 뜻이겠죠. 에너지를 둘러싼 이 치열한 경쟁이 여러 산업 분야에 걸쳐서 새로운 골드러시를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. 이제 그 투자 지도를 함께 그려볼 시간입니다.
이 표는 AI 에너지 골드러시의 보물지도나 마찬가지입니다. 직접 금을 캐는 빅테크 기업들이 있고요. 이들에게 곡괭이와 삽, 청바지를 파는 엔비디아 같은 인프라 기업들이 있죠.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전력회사와 에너지 저장 기업들까지 이 생태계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처럼 함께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.
그런데 이런 거대 기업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규모는 작지만 특정 분야에 고도로 특화된 이런 소형주 기업들에서 정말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이 나타나고 있어요. 이 차트 좀 보세요. 아이리스 에너지, 사이퍼 마이닝, 이오스 에너지 같은 기업들은 이천이십육 년에 칠십 퍼센트는 기본이고 백 퍼센트가 넘는 경이로운 매출 성장을 기록할 걸로 예상됩니다. 바로 이런 기업들이 새로운 골드러시의 숨은 보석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자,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드리겠습니다. AI 시대의 투자는 이제 더 이상 소프트웨어나 반도체 칩에만 머무르는 게 아닙니다. 진짜 돈의 흐름은 발전소, 전력망, 그리고 배터리 같은 거대한 물리적 인프라로 향하고 있습니다. 투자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완전히 바뀌고 있는 겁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가오는 AI 시대에 과연 궁극적인 권력은 누가 쥐게 될까요? 혁신적인 알고리즘을 만드는 코드 개발자일까요? 아니면 그 코드를 돌릴 수 있는 전기를 통제하는 자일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보는 것이 아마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모두의 첫걸음이 될 겁니다.